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현 시점 채굴하면서 꼭 알아야 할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시면 좋겠고, 영상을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한테 꼭 설명드리고 싶은 게 몇 가지 있다고 했는데, 이 중에 하나가 가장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한 가지입니다. 자, 뭐냐, 파이 migration 마감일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보면은 지금 일시 정지됨이라고 떠 있어요. 그죠? 일시 정지됨. 자, 184일 남았다 떠 있는데 이게 뭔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거 여러분들 잘 이렇게 아셔야 되는데, 두 가지예요. 일단 일시정지가 됐다 이러신 분들은 지금 내가 할 건 없다예요. 왜 없는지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정지가 됐기 때문에 조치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반대로 시간이 계속 흘러가요. 시간이 계속 24시, 23시 59분, 58초, 57초, 56, 55, 54, 54 이렇게 흘러가잖아요. 얘는 이제 내가 조치할 게 있는 거예요. KYC 인증을 할 수 있다든지 이런 조치들이 분명히 있다는 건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반드시 잘 기억을 해야 돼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던데, 근데 다만 여기서도 또 파생이 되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KYC 인증을 내가 안 했을 때하고 그 다음에 내가 자의적으로 안 한 경우하고 어쩔 수 없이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 어쩔 수 없이 못하는 경우는 뭐냐면은 미성년자예요. 미성년자. 미성년자분들은 지금 뭔가를 받을 수가 없어요. KYC 인증을. 그쵸? 그래서 나온 내용이 뭐냐면 요거예요. 자, 보시면 KYC for Minor Pioneer에서 코어팀은 미성년자를 위한 특별한 인터페이스를 설계를 하고 있고, 이 인터페이스를 통해 미성년자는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그리고 생년월일을 입력하고, 그리고 개인 정보를 기록하지 않고 타이머를 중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이디어는 미성년자가 18세가 될 때까지 KYC 프로세스를 일시 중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이름 뭐 그런 걸 갖다가 잘 써줘야겠죠. 뭐 이름이나 이런 걸 쓰게끔 할 것 같은데, 요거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미성년자분들 지금 시간 흘러간다고 띡똑띡똑 흘러간다 불안해할 게 아니라요. 미성년자분들은 나중에 저 시스템이 뜨면은 빠르게 해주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건 제가 추후에 좀 더 이런 시스템이 명확하게 나오면은 그 시점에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채널 고정하고 영상을 잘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다음 다시 넘어와가지고 보면은 이렇게 되고요. 미성년자분들은 위에 나머지 내가 자의에 의해서 KYC를 아직 안 한 분들은 당연히 시간이 흘러갈 텐데 이런 분들은 당연히 KYC 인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안 하면 어떻게 된다? 빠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KYC 인증 하세요. 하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또 얘기 나오는 게 미성년자 분들에 대한 질문이 또 나올 거예요. 아니, 그럼 미성년자 분들이 만약에 저 시간 다 가면 어떻게 돼요 하면은 저 알아서 정책 만들어 줄 겁니다. 그 다음에 18세가 될 때까지는 아무것도 못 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오케이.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기다렸다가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그래서 요 시간이 뭐 중요하다면 중요할 수 있는데 결국에 12월 31일까지 만약 이거 걸려있는 분들이 이때까지 만약에 안 됐다 해도 상관없어요. 내년으로 넘어가도 이건 코어팀에서 잘못한 거라 그냥 계속 보류해요. 그리고 그 시간이 뭔가 내가 할 수 있는 조치사항이 있다 그러면 이 시간이 또 띡똑띡똑 흘러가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건 참고로 좀 하셔야 될 부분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다음 내용 볼게요. 요즘에 계속 이거 성행하거든요. 좀 저도 많이 불편하고 짜증이 나고 눈살이 찌푸려지는데, 아니 이거 하지 말라고 좀 말하잖아요. 하지 마요 이런 거. 프리 클레임 614파이에서 이거 준다고 해가지고 실제로 줬다라고 얘기하는데 이러다 조작이에요, 조작. 어? 조작. 과거에 제가 리플 airdrop 사기 이런 거 당할 때도 사이트가 하나 그럴싸한 게 있고 그래서 막 지갑이 왔다 갔다 막 내역이 나와요. 어? 좀만 검색하고 알았으면 되는데 이거 몰랐다가 사기 된통 당했어요. 다 날라갔습니다. 제가 그래서 유튜브 시작했잖아요. 8천 날렸어요. 잠깐만, 8천. 어? 자랑이다 이 사람아 이럴 수 있겠는데 알 사람 알 거예요. 제가 8천만 원 날렸어요 이때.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파이코인 몇 년을 했어요? 한 4년 했을 거예요. 보통 3, 4년 이렇게 했을 텐데 열심히 하면 뭐하냐고. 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 주는 척 하면서 비밀 구절을 입력하게끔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응? 그럼 여러분들 돈 다 날라갑니다. 개고생해서 모아둔 돈이 개고생해서 모아둔 파이가 이렇게 한순간에 날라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분 좋겠습니까? 그게 여러분들 주변 친구, 지인, 어? 부모님 이렇게 다 있다 생각해보세요. 여기 보면은 피해자가 좀 많을 것으로 예상을 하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자, 뭐 2.5만 명입니다. 2.5만 명이면 자그마치 2만 5천 명이에요. 댓글 2,000개예요. 공유는 579예요. 저는 최소한 이 공유한 사람들 이거 봇 돌렸다 쳐도 그래도 최소한 아무리 못해도 한 500명 정도는 사기 피해자이지 않을까 싶어요. 야, 정확히 얘기하면 파이를 털린 사람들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파이코인을 여러분들이 좀 더 털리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면 비밀 구절은 그냥 내가 지갑 로그인 할 때만 쓰세요. 다른 거 뭐 사이트 들어가서 뭐 좀 더 받는다, 뭐 파이를 이만큼 맡기면은 막 5배로 준다, 다 그냥 그런 신기루 같은 거짓말 믿지 말고 airdrop 해주는 거 있죠. 이딴 거 없어요. airdrop은 그냥 저 있죠. 제 막 예를 들면 제가 지갑 물량이 얼마 있다, 이걸 갖다 나눠주겠다, 지갑 줘서 저거 달라, 이러면 하세요. 비밀 구절 달라는 애들은 있잖아요.
그래? 비밀 구조를 달래? 그럼 야, 너 주소 어디야? 내가 직접 만나서 받을게. 이런 다음에 야구 빠따 하나 가져가가지고 목냉이 들고 존나게 패세요. 존나게. 어? 그래야 이 정신을 차립니다. 이놈의 새끼들아 이거. 어? 진짜 이런 게 어딨어. 어? PiNetwork ORG OP로 돼 있죠? 자, 비공개로 설정돼 있다 돼 있죠? 자, 그래서 안전하지 않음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하면은 이렇게 나와요. 꼭 얘네들은 점검 중이래. Die domain, 도메인 죽었다 이거잖아요. 어? 이런 식으로 다 죽어나요. 죽어 있어요. 그죠? 뭐 이렇게 사용할 수 없다고 돼 있고. 결국에는 일회용으로 만든 다음에 사기 한번 크게 치고 사이트 없애면 끝이에요. 증거자료 인멸하면 끝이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사이트에다가 뭐다? 비밀 구조를 입력했다 바보 되는 거예요. 한순간에 이렇게 날아가요. 근데 이거, 야, 이걸 누가 당해? 이거 당한 사람들이 빙시 아이가? 이러는데 그 빙시들이 정말 많다는 거예요. 당한 사람들이 많아요. 당한 사람들이 빙시는 아니겠죠. 근데 피해자가 정말 그만큼 많다는 거예요. 제발 속는 일이 다시는 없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발 이거 숫자 내려가는 거 가지고 막 불안해하지 마세요. KYC 인증을 진짜 해야 되는 사람들은 하시고, 아닌 사람들은 그냥 기다리고 있다가 나중에 공지 뜨면 그때 움직여도 늦지 않다는 거 그거 참고해 주시고, 어차피 다음 달 말까지는 나올 거예요. 왜? 다음 달 말까지 안 되면 이거 인정돼가지고 이상하게 돼버리기 때문에 다음 달 말까지 아마 나오지 않을까 싶고, 안 나오더라도 그 이후에 후속으로라도 뭔가 조치해서 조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줘서 소급 적용을 할 수 있게끔 해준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뭐 아무튼 이런 부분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 파이코인 현 시점에서 알아야 될, 채굴하면서 꼭 알아야 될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 주변에 널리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